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단순한 생활 습관만 바꿔도 치매 발병 위험을 절반으로 줄이고 노화 속도를 75%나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진짜 놀랍죠? 지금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가속 노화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먼저 얘기해 볼게요. 가속 노화를 경험하게 되면 모든 질병 위험이 올라가요. 팔다리는 점점 가늘어지고 배는 나오게 되고요. 치매 걸릴 가능성이 4배나 높아져요. 더 무서운 건 간병인이 필요할 가능성이 10배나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큰 돈인지 계산해 봤는데요. 24시간 간병이 필요해지면 한 달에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 들어가요. 이걸 현금 흐름으로 충당하려면 약 18억 7,500만 원이라는 엄청난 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20억으로 파이어족이 되어도 침상에 누워서 15년 보내면 소용없다는 얘기죠. 건강하게 늙는다는 게 뭘까요? 잘 나이 든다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기능 저하 없이 나이 드는 거예요. 우리 20대부터 50대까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노화 속도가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60대가 되면 그 결과가 몸의 고장 정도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일찍부터 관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노화의 악순환, 이게 정말 심각해요. 노화의 악순환이 있어요. 어떻게 시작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잠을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요. 그런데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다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완전 악순환이죠. 스트레스 호르몬이 뭘 하냐면요. 첫 번째로 전두엽 기능을 떨어뜨려요. 그러면 우리가 먹고 싶은 걸 참는 자제력이 약해져요. 두 번째로는 해마를 위축시켜서 기억력을 떨어뜨리고요. 세 번째로는 편도체를 과활성화시켜서 화도 많아지고 욕심도 많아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도 경험 있으실 거예요. 야근하거나 스트레스 받았을 때, 전날 밤 샜을 때, 다음날 보면 계속 핸드폰만 보고 있고 단 것만 찾게 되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이게 가속노화 식사로 이어지는 거죠. 근데 좋은 소식은 이게 반대로도 작동한다는 거예요. 잠을 잘 자면 다음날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가짜 식욕이 없어지고 스마트폰도 덜 보게 되고 도파민도 정상화되고 이런 식으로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건강하게 사는 현대적인 방법. 제가 불교 용어를 좀 빌려서 설명할게요. 이것보다 더 잘 설명할 방법이 없거든요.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가 계율이에요. 정갈하게 사는 방법, 저속 노화 생활 습관 말이에요.
두 번째는 마음 챙김이고요. 스트레스 호르몬을 실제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인간의 원리를 이해하는 거예요. 쾌락만 쫓아가면 결국 불행해진다는 걸 아는 거죠. 현대적인 계율은 간단해요. 잘 먹기, 잘 움직이기, 마음 챙김하기, 잘 쉬기, 잘 자기, 술, 담배 줄이기. 이 6가지만 관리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모든 게 좋아져요. 나이별 운동법, 이거 꼭 알아두세요. 운동에 대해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영양제 살 돈으로 운동에 돈 쓰세요. 진짜 이거예요. 운동을 배우고 다양하게 해야 돼요. 30대 중반, 보통 35세 정도 되면 몸이 꺾이거나 점점 딱딱해져요. 그때부터 유연성 운동 시작해야 해요. 필라테스, 요가, 스트레칭 이런 거 배우세요. 이거 40대, 50대에 배워놔야 60대, 70대에 제대로 걸을 수 있어요. 근력 운동은 어떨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근력 운동 정말 안 해요. 실천율이 20%밖에 안 돼요. 이거 진짜 문제예요. 50대부터 열심히 해야 되는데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오면서 에스트로겐이 떨어져서 근력 운동 안 하면 뼈랑 근육이 다 녹아요. 60대부터는 근력 운동 비중을 확실히 올려야 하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젊을 때 운동을 정말 안 해요. 서울 사람들 평균으로 하루에 4,000보 정도밖에 안 걸어요. 이거 너무 적죠? 코어 운동, 이거 정말 중요해요. 가끔 30대인데 70대 몸을 가진 분들이 오세요. 이런 분들 특징이 뭐냐면 앉아서 생활하고 끼니 거르고 단백질 안 챙겨 먹고 밥은 안 먹는데 오후에 케이크 하나 먹고 밥 대신 스무디 하나 먹고 이런 식이에요. 이런 분들은 마른 비만이 많아요. 인바디 해보면 체지방률이 30% 넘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런 분들 코어가 없어요. 둔근, 복근, 골반저 근육, 호흡하는 근육이 다 취약해요. 코어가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젊을 때부터 이런 문제들이 와요. 화병, 호흡 답답함, 스트레스, 불안, 긴장, 앉아있기도 힘들고 자세 무너지고 목허리 아프고 변비, 소화불량, 위식도 역류까지. 와, 이거 진짜 많죠? 그러니까 운동 다른 거 다 하기 싫어도 코어 운동만은 꼭 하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배워서 제대로 하세요. 자세도 정말 중요해요. 자세 얘기도 해볼게요.
요즘 다들 앉아서 일하잖아요. 운동을 하루 24시간 할 수는 없으니까 습관이 우리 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바르게 앉는 방법을 알아야 해요. 다들 스마트폰 보면서 목 숙이고 계시죠? 그러면 나중에 흉추 후만 심해지고 여러 문제 생겨요. 올바른 자세는 뭐냐면 척추 중립 유지하고 앉을 때는 좌골 결절로 평평한 의자에 제대로 앉는 거예요. 너무 긴장하지 말고 어깨 좌우로 멀어진다고 생각하면서 긴장 풀고 정면 보고 앉으면 돼요. 먹는 것도 중요하죠. 가속노화 vs 저속노화. 식습관에서 가속노화 식사 얘기부터 할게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단순당이랑 정제곡물 드시면 안 돼요. 단순당은 설탕, 과당, 액상과당이고요. 정제곡물은 빵, 떡, 국수, 감자, 흰쌀밥 이런 거예요. 이런 게 왜 안 좋으냐면 원시시대 사람들이 경험 못했던 엄청 가공된 음식이거든요. 혈당을 너무 빨리 올려요. 그러면 인슐린이 왕창 나오고 이 에너지가 복부 지방, 지방간, 근육 내 지방으로 가면서 염증 물질이 나와요. 그리고 혈당이 떨어지면 스트레스 호르몬 나오고 배고파져요. 그래서 점심에 이런 거 먹으면 1시간 후에 졸리고 그 다음 시간에는 배고파서 또 뭔가 찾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뭘 먹어야 되냐고요? MIND 다이어트라는 게 있어요. 뇌 노화 속도를 75%나 줄여주는 식단이에요. 블루존 식사, 지중해 식사 이런 좋은 것들을 다 모아놓은 거죠. 와인 한 잔까지는 괜찮고요. 통곡물, 콩류 렌틸콩 같은 거, 견과류 이런 걸로 칼로리랑 단백질 채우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요. 과일도 갈지 말고 그대로 먹으면 좋고요. 올리브 오일 쓰고 생선이랑 닭고기는 괜찮은데 치즈랑 붉은 고기는 조금만 먹으세요. 쉽게 생각하면 60년대, 70년대 우리나라 집밥 생각하시면 돼요. 잡곡밥에 채소 반찬, 해산물 이렇게 먹는 거요. 우리나라가 사실 장수 마을이었거든요. 못 살아서 도정도 못하고 잡곡 먹고 채소 많이 먹었던 거죠. 피부도 관리해야죠. 피부 노화 얘기도 할게요. 피부 노화는 자외선이 80%예요. 옛날 사람들이 나이 들어 보였던 이유가 선크림이 없었고 어려서부터 햇볕에 많이 노출됐기 때문이에요. 선크림은 무조건 발라야 돼요. 피부과 의사들이 하는 얘기가 SPF 30 이상, 50 이상이면 더 좋고요. 브로드 스펙트럼에 PA 지수 높은 걸로 쓰세요. 얼굴에 티스푼 하나 정도 발라야 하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 정도 발라도 비타민 D는 충분히 만들어져요.
햇볕 있을 때 조금만 밖에 나가도 충분하거든요. 극단적인 건 하지 마세요. 건강 관리할 때 앤드류 휴버맨 같은 극단적인 루틴은 하지 마세요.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똑같은 물 마시고 콜드 샤워하고 똑같은 음식 먹고 이런 건 인간한테 안 맞아요. 우린 기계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스트레스 쌓이고 결국 작심삼일도 못해요. 블루존 사람들이 뭐 하는지 아세요? 사람들과 즐길 때는 술도 한잔하고 맛있는 것도 가끔 먹어요. 변동성이 있는 거죠. 치팅도 하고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전반적인 방향만 건강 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투자랑 건강이 똑같아요. 진짜 신기한 게 투자랑 건강이 완전 똑같아요. 장기 가치 투자하듯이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하는 거랑 건강에서 여러 요소들 골고루 관리하면서 어느 것도 F 받지 않게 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이런 걸 일찍 시작할수록 복리 효과가 있어서 점점 좋아져요. 말씀드린 것처럼 20억 이상 아낄 수 있고요. 왜 지금 당장 해야 하는가? 2040년대 되면 진짜 큰일 나요. 우리 세대는 60대가 되어서 병 많아지고 부모님 세대는 80대인데 아직 살아계시면서 돌봄 필요하고 할아버지 세대도 아직 살아계실 수 있어요. 모든 세대가 동시에 의료랑 돌봄이 필요한 상황이 되면 나라가 감당 못해요. 그래서 각자 도생해야 하는 거고 그게 모여서 우리나라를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건강관리 시작하세요. 잠 잘 자고 단순당 정제 곡물 줄이고 코어 운동하고 선크림 바르고 스트레스 관리하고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엄청난 차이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도 댓글에 건강관리 팁 공유해 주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